왜 그래?
심영보.
야, 어떻게 잘 들어왔다?
잘 들어왔지.
어, 비밀번호 잘 알아. 치고 들어왔네 그래도.
살이 빠졌네.
지랄한다 씨. 램벽을 떤다. 램벽을 떨어.
오자마자 욕을 해요.
어? 아니 뭐 살 다 빠져. 똑같지.
커피 같은 거 없어요?
커피? 네가 사와야 되는 거 아니냐?
몰라. 형 원래 동생들한테 잘 사주는 타입이잖아.
아, 이젠 그렇게 호구처럼 안 살기로 했어.
이따가 밥이나 사요.
왜 그래요? 오랜만에 와가지고 얼굴 보기로 해서 좋은 얘기만 합시다 우리. 똑같이.
난 형 보면 기분 좋아.
난 너 보면 기분이 나빠.
아니 진짜로 형 보면은 형이 좀 비타민 같은 느낌이야. 뭔지 알지? 아 진짜 기분이 좋아진다니까.
<laughs>
형 보면서 힘을 얻어. 저런 사람도 사는데. 이번 연도는 좀 여자친구를 좀 사귀어야지.
그래, 너나 나나. 네가 가능성이 있어.
아, 아, 형 있지.
난 가능성이 없어.
근데 형 귀여워하는 사람 많잖아.
안 그래. 없어, 없어. 전혀 없어. 전혀.
알지, 아는데 그래도 있지 않을까.
응.
나도 살을 빼야 되거든. 형도 좀 살을 빼야 되잖아.
응.
같이 좀 빼서 좀 연애를 좀 하자.
그래, 맞아. 살을 빼야 돼. 그래, 연애를 해야 돼.
나도 진짜 이번에는 여자친구를 진짜 한번 만들어야겠다.
응.
이번 연도에 진짜 연애할 거야, 난.
응. 연애해야지. <laughs> 왜, 왜, 왜?
예. 예.
할 말 있어?
아니, 아니, 없어. 귀여워서 귀여워서.
아이, 야, 아, 징그럽게 그런 얘기 하지 마.
알았어.
왜 그래? 왜 그래? 아, 뭐, 지금.
귀 아프게.
아니, 지금 얼굴이 지금 나 오른쪽 뺨이 지금 뜨거워서 쳐다봤네.
왜? 아, 형이 둘이 있는데 그럼 내가 누굴 봐? 여기 허공을 봐? 그것도 이상하잖아.
그것도 이상하긴 하지.
샤워 안 했어?
했는데?
왜 이게 자꾸 그래.
아니, 아이 뭐, 어.
아, 형 여기 뚫려 여기. 형도 연애 안 한 지 오래됐지.
나는 6, 7년? 이제 무뎌졌지, 이제.
연애 세포는 근데 있잖아. 죽진 않았잖아.
그 세포가 이제 많이 죽었지.
연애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?
아이, 있기야 있지. 근데 이제 뭐 내가
형을 좋아해주는 여자를 만나면 되지.
아유, 그거면 돼. 진짜 난 그거면 돼. 아이, 연애해?
형도 이번엔 진짜 꼭 연애해. 나 형 응원한다 진짜로.
너도 해, 빨리.
연애해야지.
아니, 왜 그렇게 자꾸 빤히 보는 거야, 부담스럽게.
참나.
적당히 해.
아, 깜짝이야.
뭐해, 미친 새끼야. 왜 만져?
아, 여기 뚫린다고.
아니, 왜 만져? 아, 왜 그래?
와.
너 왜 그래?
아, 깜짝이야. 때리는 줄 알았네.
아, 너 왜 그러는 거야? 이상하게, 이상 야릇하게 보냐.
뭘 야릇하게 봐. 내가 형을 야릇하게 왜 봐. 형 보면 마음이 담백해지고 순수해지는데 뭔 소리야. 내가 어떻게 봤는데.
네가 막 이러고 봤잖아.
확실히 귀여워졌네 형이.
아, 지랄하지 마줘.
호감이다. 아, 저 칭찬이잖아.
지랄하지 마세요.
밥이나 먹자 형 이따가.
응.
형 뭐 좋아해? 형 좋아하는 거 먹자.
나 그냥 뭐 아무거나 다 먹지.
뭐 그럼 뭐 고기?
고기 좋대. 고기 좋다.
소고기, 돼지고기, 오리고기,
오, 뭐야? 아니, 그냥 돼지 먹어야지.
돼지고기?
무슨 속이야.
뭐 그럼 뭐 삼겹살, 목살, 뭐 항정, 갈비.
아, 갑자기 왜 그래, 진짜.
아니 뭐 먹을?
아이씨야, 왜.
아니 형 메뉴 정하는 거잖아요.
아니, 아니, 메뉴를 정하는 건데, 왜 이렇게 뭐.
알았어, 안 보고 얘기할게.
아니, 아, 형, 아니, 이렇게 얘기하면, 형, 뭐 먹을래?
갈.
아니, 뭐 삼겹살, 뭐, 목살, 뭐, 갈비, 이런 거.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.
어떻게 얘기했는데?
갈비?
아이 뭔 소리야?
삼겹살?
나 원래 이랬어 형.
너 왜 그래?
옛날부터.
너 솔직하게 얘기해.
아니다. 아니야. 설마.
뭐 어떻게.
에이.
삼겹살, 갈비, 목살, 항정.
응, 응.
뭐 좋아하는 부위가 있을 거 아니야. 그거 먹자.
난 목살.
목살?
응, 응.
둘이 먹자, 둘이. 나는 형 좋아하는 게 좋아.
아, 징그러워 죽겠어.
아, 뭘 했는데요, 형님.
아니,
<laughs> 내가 목을 그렇게 움직였어. 형 곧 여자친구
아, 하지 마. 뭐,
사귀겠어. 연애나 하자, 형 진짜로.
응. 그만,
왜? 왜 갑자기?
그만 봐.
핸드폰 볼게.
아이씨. 적당히 해. 아, 왜 그래. 미친 새끼야.
뭐 했는데요?
아, 돌아. 아, 쳐다보지 말라고, 그렇게.
뭐 했는데? 이러고 있었는데 뭘.
아이씨. 빼꼼빼꼼.
<laughs> 빼고 빼고. 몸 빼고 빼고.
내 몸 털 만지지 마.
아, 여기 아, 여기 뚫려놨는데 쳐다보는 거야.
내 몸 만지지 마. 만지, 아, 씨발.
살을 빼. 그래 좀 빨라져.
아, 적당히 해. 너 가, 이제.
어딜 가?
너 가, 집에.
오늘 여기서 잘 건데.
아, 지랄하지 마.